할담비 괌 바다 사나이 할담비.
흔들리니까 조심하세요.
흔들리는 내 눈빛이 보이죠.
선생님 멋있는데요?
어?
바람 이렇게 싹 날아가니까 멋있어요, 지금.
와, 돌고래 타났다. 와, 나, 아, 맞네. 저리로 가야지. 돌고래쇼. 아, 몇 마리? 하나, 둘, 셋. 세 마리 봤습니다. 돌고래 나와라. 따다. 와. 나다. 일로 와봐요. 돌고래 일로 와. 아무리 저 처음 봤지, 바다에서는. 그리고 한국에서는 돌고래 그런 거 못 보잖아요. 돌고래가 세 번 펄쩍펄쩍 뛰고 이렇게 춤을 췄어요. 그때 참 좋더라고. 야네. <laughs> 이게 돌고래 야, 떼가지고. 또 숨었다. 저 배 때문에 숨은 거야. 우리 배 때문에 숨은 거 아니고 저 배 때문에 숨은 거야. 돌고래 잘 가. <laughs> 돌고래 잘 가. 잡히지 말고 살아. 수영은 어디서 해요? 옛날부터 이제 수영을 좋아했으니까 자유형, 접영, 평영은 다 해. 기본적으로 해. 그래도 수구는 그런대로 한 대학교 들어가서 6개월 동안 했었어요.
30분이죠 지금?
경험 삼아서 해보려고 하는데 비가 와가지고. 제일 비가 많이 온 날이야. 그 수영 해필이면 이제 뭐 비가 와서 바다에 안 들어가는 사람 내 연세에 있나? 그냥 내가 좋으면 들어가는 거지. 거기가 6m야. 다 보여. 깨끗하게. 한 5분 동안 숨을 막 돌아다니지 속으로 밑에. 그런데 딱 안 있더라고, 작은 고기가.
이걸로 조금씩 회식합시다.
진짜 할아버지가 잡았어요?
그 해삼 쫙 들어가서 해삼 이렇게 하나 긁어내고.
할아버지가 한 거예요?
아니, 누가 잡아왔는데 내가 뺏었지. <laughs> 괌에 와가지고 바다에서 해삼하고 잡았다. 이거 싸가지고 갈게, 먹어.
하나, 둘, 셋.
해삼.
우와.
<laughs>
만져보니까 어때요?
좋아요.
좋아요?
좋아요. 이거 살려주자. 어? 살려줄게. 잘 가요. 경험이 다 추억이지. 얼마나 좋아. 오늘 너무 즐거웠습니다. 저만 먹어서 죄송합니다. 괌 사람들은 팝쇼 같은 거 많이 듣게 미국이나.
하나, 둘. 아름나 거만해가 있을 수 없주비리라면 난 그랬어. 이자마리가 했지만 묻지 못하는 같아.
노래 부르고 그냥 따라서 한 거야. 그냥 흥에 맞춰서 하는 거야, 그냥. 아따따따따따따. 지금 기다리는 데는 괌에 정글 크루즈 여기 와가지고 정글 입니다. Thank you. 나무 숲이 옛날 우리 시골 가면은 막 이게 물 꼬랑이에 나무가 많잖아요. 근데 그런 느낌이 같더라고요. 저게 뭐야? 뭐예요? <laughs> 땅깨. 여기 꼬시래, 꼬시래. 먹어라. 어이, 먹어라. 잘 먹고 있어? 잘 먹고 있어. 잘 건강하게 걷고 있어. <laughs>
이구아나, 이구아나.
어디에? 아, 도망갔다. 도망갔어.
아까 저 꽃 이름이 뭐라고 했어요?
잊어먹었어요. 예, 왼쪽에는 결혼 여자, 오른쪽에는 결혼 안 한 여자, 이 꽃, 그 꽃입니다. 저도 결혼 안 했으니까 꽃 있겠습니다. 알겠습니까? <laughs> 이뻐요? 어휴, 저도 꽂았습니다. <laughs> 원주민.
할아버지 그 카메라에 같이 나와요?
아이, 나오고 있습니다. 이쁘게 찍으세요. 아, 좋아라.
앞으로 오세요. 한 명, 두 명, 세 명, 네 명, 오케이, 앞으로 모이세요.
원.
애들한테 이렇게 좋아하세요? 우리 머리카락 없으신데?
네. 원주민 나무 열매를 만든 모자.
가위바위보!
1등 해가지고 그 탔지 모자 이거를. 지금도 집에 걸어놨어요. 그대로. 아까 처음부터 내가 모자를 바꿨어.
하나 가져가시고, 하나 가져가세요.
그냥 저 사람이란 그런 게 있잖아. 내가 머리가 없으니까.
하나 가져가고요.
1, 2, 3. 오빠 강남스타일.
하는 게 내가 더 힘들어. 네, 지금 얼마 안 되지만 조금 모았잖아요. 자, 이렇게 모아서
어때요? 보들보들해진 것 같아요?
몰라요. <laughs>
맛은 어때요?
그냥 밥맛이야. 목에. 목에. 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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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. <laughs> 그렇게 일로 와. 바로 두 개. 어디야? 거기 여기다. 나 씻으면 돼. 고기 안 문제.
아, 이런 데서 한번 살아봤으면 이런 생각도 나고, 내가 77살에 좋았던 운때가 오는구나 생각을 했죠. 할담비가 괌을 잘 다녀왔습니다. 담비야 일로 와. 담비랑 같이 좀. 담비야. 다음에 올 때까지 더 커. <laughs> 하파데이. 누구나 다 아쉬움이 있지. 여기 완구점이야. 돈도 없어요.
저 이거 갖고 싶어요.
갖고 싶다고?
네. 안 귀여워요?
진짜 갖다 줄게. 딱. 아니 진짜. 내가 진짜 갖다 줄게.
알겠어요.
아이 죽겠다. 아이 그만 와. 재밌어.
아, 네, 고맙습니다.
재밌어 이거. 큰 인형 나중에 그거 가지고 갖다 줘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